어, 뭐야?
야, 이 또라이들아!
아,
나가. 야, 가자고. 아파! 아파! 아. 나 여기서 뭐 하는 문 닫아, 문 닫아. 달릴 거야! 야, 태훈이다, 태훈이. 안 되겠어. 몸빵 간다. 예! 아, 아니야, 아니야. 야, 너 지금.
존나 아파. 이게 발에 붙어 있는 거 그 상태에서 딱 밟으면 엄청 아파.
야, 여기 애 들어온대요.
아, 이거 겁나 아파.
모아가지고 예전에 던지는 거. 아이, 진짜.
나 여기 좋은데?
오랜만에 돌싱의 세계에 빠져든 남편.
야, 유진이랑. 야, 유진이.
이거 눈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것 같아.
아니야, 안 돼, 고장났어, 고장났어.
눌러.
안전상의 문제로 인해 작동하지 않아. 야, 원래 좀.
야, 진짜 가자고 이제 진짜.
가자, 이제. 아, 진짜.
가자 돼.
가자. 아, 진짜.
괜찮아. 뭔 일이야?
아, 여기 부딪혔어, 미끄러져서. 아, 진짜. 아, 무릎 존나 아프네. 아, 진짜. 아, 존나 아파.
Fire in the hole.
아, 진짜 아파 죽겠다.
새끼들아. 야, 저게 개 좋은 데 있는데.